자, 고3 수능 특강 <clears throat> 몇 쪽이냐? 19쪽에 5번. 자, 두 양의 실수 AB에 대해서 두 집합 AB가 이렇고 A 차집합 B가 3이란다. A 차집합 B의 원소가 3이래. 그 말은 일단 A 집합이 무조건 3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. 그쵸? 완전히 확실한 거는 얘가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 다음 자, A에 있는 원소들에서 B에 있는 원소를 뺐을 때 3만 남아야 되니까 네가 1이든지 네가 1이든지 둘 중에 하나겠다. 맞죠? 그럼 자, 먼저 첫 번째 로그 2의 AB는 3이라는 건 확실히 알아. 그래서 일단 AB는 얼마야? 8이라는 거 안다고. 그 다음 두 번째, 자, 두 번째 안에서 첫 번째, 자, 로그 2의 A가 1이든지 또는 로그 2의 루트 B의 3승이 1이든지 겠네. 둘 중에 하나가 1이어야 되는 거죠. 같은 원소를 두 번 쓸 수는 없으니까. 그럼 이때는 A가 2가 되죠. 그럼 A가 2니까 여기에 따라서 B는 뭐 4가 되겠죠. 그래서 근데 얘가 만족하나 한번 보자. 그러면 A가 2고 B가 4라면 A의 집합은 1이랑 3이고요. B의 집합은 2랑 로그 2의 A, 그 다음 로그 2의 루트 B가 4니까 4의 3승. 맞죠? 왜 A라고 적었을까? A다 넣어야지. A에다가 2 넣을게. 자, 그러면 B의 집합을 다시 정리하면 2랑 1이랑, 자, 얘는 2의 요놈이 2의 2분의 6승, 즉 2의 3승이니까 이렇게 되겠죠. 맞죠? 2의 6승, 루트 2의 6승이니까 2의 2분의 6승이라서 2의 3승인 거야. 자, 그러면 이때 A의 원소에서 B의 원소들을 빼보면 결국 A 차집합 B는 뭐가 돼요? 공집합이 되죠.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? 1, 3이 다 빠지잖아. 그래서 이건 성립하지 않죠? 됐죠? 자, 그럼 이때는 자, 이제 얘만 풀면 되겠네. 자, 이때 2의 루트 얘는 B의 2분, 로그 2의 B의 2분의 3승이 1이라서 결국 B의 2분의 3승이 인 거니까 B는 얼마여야 돼? B는 2의 3분의 2승이구나. 됐어? 그럼 자, A 곱하기 B가 2의 3승이니까 A 곱하기 B, 결국 A는 2의 3승 나누기 B라서 2의 3분의 2승, 즉 A는 2의 3분의 7승이 되겠다. 됐어? 그럼 A가 2의 3분의 7승이고 B가 2의 3분의 2승, A가 2의 3분의 7승, B가 2의 3분의 2승.
자, 이때 한번 해볼게, 그러면. 자, 이때 A 집합은 어차피 1, 1,3이고 B의 집합은 2랑 로그 2의 A, 얘가 지금 A거든. 로그 2의 A는 3분의 7 바로 적을게. 그 다음 로그, 자, 얘는 요 놈은 로그 2의 B의 2분의 3승이잖아. 그죠? 근데 B 자리에 2의 3분의 2승을 넣으면 아까 얘는 그래서 1이었죠. 그냥 1이 된 거죠. 우리 1에 맞춰 적은 거잖아. 그래서 A에서 B의 집합을 빼면 3만 남는 거 맞죠? 이때 성립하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 풀자. 로그 2의 B, A 나누기 B인 거죠? 됐어. 그럼 로그 2에 지금 A가 2의 3분의 7승이고 B가 2의 3분의 2승이니까 얘는 결국 로그 2의 3분, 로그 2의 2의 3분의 5승. 즉 얘는 뭐랑 똑같니? 3분의 5랑 똑같죠? 답은 4번.